정통 사극 최초, 국내 넷플릭스 순위 1위 차지, 시청률도 나날이 고공행진하며 말 그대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KBS 대하드라마 고려 거란 전쟁. 크랩이 역사학자와 함께 알고 보면 더 재밌는 드라마 고려 거란 전쟁의 역사적 배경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일단 태조 왕건의 손자인데 증외손자예요. 이게 가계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손자인데 증외손자. 막장이죠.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막장 가계인 것처럼 보여져요. 고려시대 특유의 어떤 결혼 문화, 그다음에 가계도를 그리는 방법, 이런 것들을 먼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피디님 혹시 가계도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그렇죠. 딱 전형적으로 딱 그렇게 그리거든요. 아빠, 엄마, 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쭉쭉 나아가는 부계 중심으로 가계도가 그려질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에게 익숙한 가계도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가계도인 거잖아요. 고려 때는 그렇게 안 그려요. 내가 중심에 있습니다. 나무 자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내가 있으면 엄마 아빠를 위로 두고, 그럼 아빠 쪽 엄마 쪽이 따로 있잖아요. 그럼 아빠 쪽에 엄마 아빠를 따로 그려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가지 펼쳐지듯이 가계도가 이렇게 펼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뉘어지는 것과 이렇게 해서 나뉘어지는 게 맥락이 전혀 달라져요. 그 말은 뭐냐면 사촌 정도만 돼도 남이에요. 왕씨는 왕씨들끼리 결혼해야지. 이런 문화까지 이제 겹쳐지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난잡한 결혼 문화처럼 보여지는 게 이제 현종의 가계도에 딱 그려지는 거죠. 엄마가 헌정왕후라는 사람이에요. 헌정왕후라는 사람이 경종이랑 결혼을 해요. 헌정왕후의 친언니도 경종이랑 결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한 집에서 자매가 같이 경종이랑 결혼을 한 거예요. 이상하죠? 근데 그때는 그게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먼저 결혼했던 그 언니가 그 유명한 천추태후인 거예요. 천추태후와 경종 사이에서는 자식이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목종이 되는 자식인 거죠. 근데 경종이 빨리 죽어요. 대단히 빨리 죽습니다. 근데 경종이 너무 빨리 죽으니까 이때는 목종이 너무 나이가 어려서 왕이 바로 안 돼요. 그래서 대신 왕을 하는 게 성종입니다. 근데 헌정왕후와 천추태후 나이가 17살, 18살이었어요. 17, 18에 남편을 잃었어요. 연애 안 하실 거예요? 그래서 천추태후는 연애를 합니다. 그 사람이 김치양이었었던 거죠. 이 헌정왕후도 한 살 더 어려요. 그래, 안 하겠어요. 17살인데? 그때 하필이면 만났었던 사람이 안종, 왕후라는 삼촌이에요. <laughs> 그때는 이상한 건 아닙니다. 삼촌과의 관계가 이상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될 수 있죠. 왜? 이 둘은 이미 경종과 결혼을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됐었던 겁니다.
물론 고려시대는 이혼하고 재혼하는 게 이상하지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왕이랑 한번 또 결혼했었던 거고, 더 문제가 되는 건 헌정왕후와 이 왕후 안주홍과의 사이에서 아이가 생겨요. 근데 이 시절이 성종 때라 그랬잖아요. 성종, 유학적 냄새가 좀 많이 좀 풍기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유학을 좀 많이 권장했었던 왕이었었던 거죠. 유학적 관점에서는 이 관계가 아무리 고려시대 초기고 이런 것들을 좀 용인해주는 사회였다고 하더라도 아름다운 그림은 아니었어요. 헌정왕후가 임신했다라는 <laughs> 소리를 듣고 왕후를 불러요. 그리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유배를 보내게 됩니다. 근데 그 소식을 듣고 헌정왕후가 이미 상기가 좀 있었고, 근데 이제 남자친구가 떠나가야 되는 입장이니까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버드나무를 잡고 아이를 낳아요. 그게 이제 현종이거든요. 그 아이를 낳다가 헌정왕후는 죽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냥 뭔가 되게 가슴 아픈 스토리 정도인 건데, 꼬여가는 게 성종도 죽으면서예요. 천추태후가 섭정을 하는 거죠. 섭정을 하는데 그냥 섭정만 하지 않습니다. 성종이 죽고 난 다음에 자기가 이제 섭정을 하니까 남자친구를 부른 거죠. 그냥 단순히 불러다 놓고 노는 게 아니라 이 남자친구한테 정치를 시켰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천추태후와 김치양 사이에서 또 아이가 생겨요. 그게 문제입니다. 결혼은 아니에요. 정식 결혼은 경종이랑 했었기 때문에 천추태후는. 그리고 현직 왕의 엄마예요. 당연히 엄청난 스캔들입니다. 사통에서 낳은 이 아이를 목종 다음에 왕으로 앉히겠다라고 욕심을 내면서부터 꼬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천하가 만들어진 이래로 결코 가까워질 수 없는 사람이 둘이 있어. 그 하나는 어느 어머니의 아들이고 다른 하나는 그 어머니의 사내요.
요거는 목종 얘기를 좀 슬쩍 해야 되는데, 목종이 아마도 기록에 남아있는 것만 보면 남색을 즐겼다고 돼 있어요. 드라마에 나오죠? 육친적 유행과 둘 다 나오는데 엄마인 천추태후도 알고 목종도 아는 것 같아요. 나는 후사가 없을 거다. 천추태후 입장에서도 내 아들이 지금 왕인데 손주로 못 본다는 걸 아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욕심을 내기 시작을 하는 거죠. 더 큰 문제는 김치양과의 관계죠. 사통에서 낳은 아이를 왕으로 만든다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죽이려고 합니다. 몇 번을 자객을 보내요. 근데 자객을 보낼 때마다 운이 좋은 건지 잘 도망가요. 드라마에도 굉장히 잘 그려지던데 막 굴 파가지고 도망가고 이런 장면 나오잖아요. 사료에 나와요. 사회에 뭐라고 나오냐면 대량원군이 목종한테 자꾸 편지를 보내요. 살려달라고. 간악한 무리들이 자꾸 나한테 사람을 보낸다. 술과 음식을 걔네들이 보냈는데 안 먹고 버려놨더니 까마귀와 참새가 이제 먹고 죽었다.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 자객을 그냥 보내요. <laughs> 죽이려고. 근데 그 절에 스님들이 도와줘요. 절에 숨어서 여러 번 죽을 위기를 넘기면서도 끝까지 살아남는 인물이 현종입니다.
강감찬은 일단 장군이 아니고요. <laughs> 강감찬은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장원급제 했던 사람이었고, 강감찬의 집안이 엄청난 대호족의 집안이 아니에요. 막상 중앙정계에 들어왔더니 끈이 없는 거예요. 대호족도 아니고 중앙에 많은 사람이 막 엄청 많지 않다 보니까 이 시기에 벌어지는 모든 정치 변화들에서 한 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고려와 거란의 2차 전쟁 무렵이 돼서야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요나라는 전투를 정말 잘하고 정말 많이 한 애들이에요. 오죽하면은 중원을 장악하고 있었던 송나라가 요나라와의 전투를 피하기 위해서 돈을 주고 평화를 삽니다. 그런 친구들 40만 명이 내려와가지고 싸우자는데 그거 어떻게 해요? 근데 유일하게 이기는 게 양규예요. 양규는 기록이 일단 많이는 없어요. 고려거란 전쟁 이전의 자료는 많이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언제 임관이 됐는지도 잘 몰라요. 이 사람은 진짜 무관이거든요. 근데 고려나 조선은 그렇게 이겨도 대단히 덤덤하게 써요. 40만 명이 <laughs> 진으로 오는데 막아내요. 근데 그걸 그냥 그렇게 덤덤하게 써요. 700명의 결사대를 가지고 또 뚫어내기도 해요. 양규가 했었던 주로 하는 일은 그때 붙잡혀 있는 고려 사람들을 많이 구해요. 그 기록은 남아있거든요. 그것도 대단히 덤덤하게 그려내요. 너무나도 상상해내기가 좋잖아요. 얼마나 많은 스토리들이 있었겠습니까? 거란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송나라입니다. 그리고 송나라와의 전쟁 과정에서 신경 쓰이는 존재는 고려인 거예요. 왜? 후방이 안정이 돼야 되잖아요. 그 가운데서 고려가 거란 자기한테도 굽혀주는 모양새를 보여주길 원했어요. 국경을 맞대고 있는 고려가 우리한테 그냥 어느 정도만 굽혀만 주면, 잘 지내주기만 하면 괜찮은 나라 정도였었던 거죠. 근데 고려 입장에서는 거란과 그렇게 지내고 싶지 않아요. 고려인들이 보기에 거란과 여진, 뭐 거기 위에 북방에 있는 나라들은 야만 중에서도 정말 야만. 그런 친구들이 싸움 좀 잘한다고 와가지고 형님이라고 불러. 더 심하게는 아빠라고 불러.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고요. 1번. 두 번째는 발해가 망합니다. 거란한테. 근데 고려라는 나라의 이름이 뭐예요? 고구려를 이었다라는 뜻이잖아요. 고구려를 이었다라고 하는 나라는 북쪽에 하나가 더 있었잖아요. 발해라는 나라. 고려 입장에서는 발해가 이게 실제로 그랬다는 게 아닙니다. 명목상 형제국이에요. 그러니까 좋게 보일 수가 없어요. 1차 침략에서는 군신의 관계를 맺어달라라고 하는 그 명목으로 내려왔다가 서희가 외교수를 통해 강동육주를 이제 차지한 거잖아요. 군신관계를 맺겠다라고 하는 걸로 합의를 하고 간 거였죠. 그렇게 해서 1차 전쟁은 끝난 거였습니다. 근데 2차 전쟁 때 명분이 중요한데 군신관계를 맺기로 해놓고 제대로 안 하고 송나라랑 또 친하게 지내? 이게 약간 무슨 남자친구 여자친구 관계도 아니고 남사친 안 만들기로 했는데 남사친 왜 만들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40만 대군이 일어나기에는 너무 명분이, 그러다 보니까 명분을 만들어야 했는데 너무나도 좋은 명분이 생긴 거죠. 강조가 목종을 패하고 대량원군이라는 어디 절에서 머리 밀고 있던 애를 왕으로 앉혔다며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아? 라고 해서 이 강조를 혼내주겠다라고 쳐들어오는 게 2차 전쟁이 되는 거예요.
명분 없는 전쟁으로 양국의 백성들을 희생시키는 건 어리석은 일이오.
이제 대거란의 황제 폐하께서 친히 40만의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넘어오실 것이옵니다. 그리고 역신 강조를 처단하여 이 고려 땅에도 황제 폐하의 대의를 널리 펼쳐 보이실 것이옵니다.
귀주대첩은 어떻게 보면은 고려와 거란의 마지막 전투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귀주대첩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한국사 안에서 그냥 대첩이기 때문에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귀주대첩 이후에 동아시아 국제관계도 완전히 달라져요. 대첩이라고 하면 소수의 병력으로 수만 명을 무찌른 극적인 승리, 이런 것만 우리는 되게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귀주대첩은 그런 건 아니에요. 일단 고려군이 더 많습니다. 20만이었어요. 그것도 대단한 거거든요. 왜냐면 크게 2차 전쟁이 끝난 다음에 3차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강감찬이 20만 명이나 되는 군을 양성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거란이 언제든지 쳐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방비를 잘 해놨었던 거죠. 고려시대 때 20만 모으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 20만으로 10만을 이긴 전투입니다. 이 전투 자체도 크게는 흥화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귀주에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것까지 굉장히 긴 전투의 과정이 있는데, 아무튼 이걸 성공적으로 승리를 해냅니다. 강감찬이 지휘를 해서 귀주대첩의 승리로 인해서 고려가 거란보다 외교적 위에 있을 수 있게 되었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하지만 거란 입장에서는 더 이상 고려를 건드리는 건 무의미하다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하나도 얻어내는 게 없고 자기네 사람들만 죽어나간다라는 걸 깨달은 거죠. 그리고 송나라와 거란 둘 다 고려가 굉장히 중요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서로 인정을 해요. 고려도 나름대로 힘이 있다라는 걸 양쪽에서 인정을 하면 이 삼국 간의 외교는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양규의 말도 안 되는 승리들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그려질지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그게 좀 핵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고, 두 번째는 강감찬이라고 하는 인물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줄도 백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초를 많이 겪은 현종을 나이 든 강감찬이 품어주고 그 가운데서 신임을 얻고 현종과 함께 고려라고 하는 나라를 바로 세우는지, 그런 과정들이 좀 관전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두렵소. 실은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소. 어쩌면 내가 황제의 자격이 없는지도 모르겠소.
소신이 보기엔 그렇지 않사옵니다. 백성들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것도 감수하실 각오가 되어 계시질 않사옵니까?
현종은 그래서 훗날 성군이 되나요?
현종이요. 현종은 대단한 왕입니다. 그 고초를 다 이겨내고요. 되게 흥미로운 건데 고려의 가계도 아까 엄청 복잡했잖아요. 현종 이후로 깔끔해집니다. 그 다음부터 현종 아들로 쫙 가요, 그냥. 성종 시기부터 만들어냈던 그런 고려의 어떤 중앙집권적 시스템, 그 정치적 메커니즘을 현종이 굉장히 잘 이어받았고요. 고려사가 드라마화하기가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적당히 사료가 남아있고요. 적당히 상상할 수 있는 영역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문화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문만 조금 열어놓고 보면은 대단히 흥미로운 시절이 고려 시절이에요.
혹시 그럼 고려 거란 전쟁 보고 계신가요?
아, 네, 보고 있습니다. 네, 저희 아버지가 광팬이세요.
아, 정말요?
최수종 씨 나오는 건 무조건 봐요.
이 영상을 제작한 김지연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